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정보통신전자공학부 이창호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정보통신전자공학부 전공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정보통신전자공학부에서는 정보통신과 반도체 분야를 집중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과 반도체 분야는 우리나라 첨단 산업의 핵심이고 세계적으로도 높은 역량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물론 미래에도 유명한 분야죠. 최근에는 사물인터넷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미래 4차 산업의 각종 융복합 분야에 정보통신기술이 접목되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 관련 산업에 대한 투자 및 전공 인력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학부 교과 과정은 정보통신 분야와 반도체 시스템 분야로 구성되어 있어서 두 분야를 집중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졸업생들의 다수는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포함한 대기업과 공기업, 중견기업에 취업하고 있으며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정보통신 분야는 네트워크 및 정보보안, 멀티미디어 통신, 무선통신 시스템의 세 가지 세부 전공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시대에는 인터넷망과 모바일 통신망을 포함한 대용량 네트워크가 융합되는 추세에 있고 네트워크 및 정보보안 기술의 중요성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대중화에 따라서 모바일 통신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영상 신호를 포함한 멀티미디어 활용이 급속히 증가하고 있으므로 무선통신 시스템 및 멀티미디어 통신 기술의 중요성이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 분야는 ICT 산업의 핵심을 이루는 네트워크 및 정보보안, 무선통신 시스템과 멀티미디어 통신 기술을 집중적으로 교육하는 교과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어 첨단 ICT 산업에 기여하는 전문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다음 반도체 시스템 분야는 디지털 시스템 설계, 반도체 소자 및 공정, 아날로그 회로 설계의 세 가지 세부 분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반도체 산업에서부터 최근의 지능형 반도체 산업에 이르기까지 첨단 반도체 분야의 수요는 폭발적인 속도로 증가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도 높은 역량을 발휘하는 분야입니다. 반도체 시스템 분야는 최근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는 반도체 산업이 필요로 하는 핵심 전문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시스템 분야는 디지털 및 아날로그 회로 설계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설계한 회로를 구현하는 반도체 공정 기술을 습득하는 교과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종합적인 반도체 시스템 설계 및 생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춘 전문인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통신 분야와 반도체 시스템 분야를 집중적으로 교육하기 위해서 체계적인 교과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학년에서는 우리가 전공을 배우기 위한 기초적인 전공 필수 과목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프로그래밍 과목, 그 다음에 일반 수학 과목, 그 다음에 과학에 관련된 과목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2학년 때는 역시 전공을 배우기 위한 기초적인 과목으로서 프로그램 관련 과목, 그 다음에 논리회로 등 하드웨어에 관련된 과목, 그 다음에 기초적인 이론을 공부하기 위한 기본 수학이란 기본 이론 과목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정보통신 분야에서는 통신 네트워크 분야와 그 다음에 멀티미디어 통신 분야, 그 다음에 무선 통신 분야 등을 교육하기 위한 교과과정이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련 교과과정이 유기적인 관계로 구성되어 있어서 정보통신 분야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이 정보통신 분야를 에 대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듣고, 그 다음에 반도체 관련, 시스템 관련 과목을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수강함으로써 우리가 정보통신과 반도체를 균형 있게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디지털 시스템 설계에 관련된 이런 과목들과 그 다음에 반도체 소자 및 공정에 관련된 과목, 그 다음에 아날로그 회로 설계에 관련된 과목, 이렇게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반도체 시스템 분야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이런 과목을 집중적으로 듣고 관심이 있는 정보통신 관련 과목을 수강을 할 수가 있습니다. 3학년 진학해서 두 분야 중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관심 있는 분야를 집중적으로 듣고 그 다음에 다른 분야는 자기가 관심 있는 과목만 수강을 함으로써 우리가 전공 과목에 대한 전공 분야에 대한 교육을 공부를 우리가 체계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런 전공 관련 교과목 수업뿐이 아니고 전공 관련 비교과 활동도 다채롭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부의 SOC라는 전공 동아리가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서 이 전공 동아리에 속한 선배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울 수가, 후배들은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죠. 뿐만이 아니고 각 교수님이 운영하는 전공 연구실 소속으로 학부 연구원으로 활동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교내 취업 동아리 및 창업 동아리 활동, 그 다음에 인턴십 프로그램을 이수할 수 있고, 교내 진로 프로그램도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교내 경진대회에도 참여할 수 있는데 정보통신전자공학부 학생들이 매년 교내 경진대회에 참여해서 우수한 수상 실적을 보이고 있고, 뿐만이 아니고 교외 전공 관련 공모전에 참여해서도 우수한 수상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학기술부 장관상을 수상을 하였고, 그 다음에 교외 창업 경진대회에서도 최우수상을 수상을 하는 등 우리가 이러한 전공 관련 교과목 활동과 비교과 활동을 통해서 축적된 역량을 발휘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전공 관련 학회 주관 학술 대회에서도 논문을 학부생으로서 논문도 발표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주관하는 학술 연구 장학생으로의 논문을 작성해서 발표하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취업 관련 학부 프로그램으로는 1, 2학년 대상 전공 배정 및 설명 자료를 공개를 하고 홈페이지에도 상시 동영상과 이 취업 전공 관련 소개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년 11월에 취업 특강을 개최를 해서 전공 맞춤형 취업 특강과 을 개최하고 있고 멘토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취업한 학부 졸업생들이 학교를 방문해서 재학생의 취업 준비를 위한 멘토링 행사를 진행을 하는 것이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비롯한 대기업과 중견기업, 공기업 등에 취업한 선배들이 해마다 학교를 방문해서 취업 관련한 정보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취업 면접 준비, 취업 스펙, 회사 업무 환경 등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고, 특히 취업 특강 진행 후 선배들이 재학생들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짐으로 해서 관련된 네트워크, 취업 관련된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학생들이 취업 준비를 하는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학술제를 11월에 개최를 해서 SOC 전공 동아리 주관의 학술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전 학년 참여 가능한 작품 제작 활동 및 전시회, 제작품을 활용한 각종 행사를 진행하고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로 학생들이 트리니티 3C 원클릭 시스템을 활용해서 원하는 지도교수 또는 자기가 관심 있는 세부 전공을 전공하는 교수님들로부터 상담을 받을 수가 있죠. 그래서 동문 선배들은 삼성전자, LG전자, SK하이닉스 등을 비롯한 대기업에 다수 취업하고 있고, 공기업, 금융계열 기업, 정부 출연 및 공공기관 연구소, 그 다음에 ASML, 페어차일드 코리아 등을 비롯한 외국계 기업, 중견기업, 방송국, 그 다음에로 다양하게 취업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대학원에 진학해서 공부를 계속하고 있는 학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최근 취업률이 75.3%로서 학교 전체 취업률 66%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취업률을 보이고 있으며, 최근 2, 3년 동안에 학교 전체로 취업률만 따지면 2위 또는 3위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통 1위 취업률이 약학대학이 1위 취업률을 보인다는 점을 감안할 때 정보통신전자공학부가 약대를 제외한 취업률은 학교에서 제일 높거나 뭐 보통 두 번째 정도로 취업률이 높고, 뿐만이 아니고 대기업이나 이런 중견기업, 외국계 기업 등에 취업하는 비율도 학교에서 제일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취업 준비를 위해서 취업 로드맵을 우리가 홈페이지에 항상 게시를 하고 있는 것이죠. 각 세부 전공에 따른 관련 기초 과목, 추천 심화 과목, 그 다음에 교내 추천 활동, 대외 활동 및 자격증, 관련 자격증들이 여기 잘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취업 로드맵을 참고해서 취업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 지도 교수 및 교수님과 그 다음에 세부 전공 관련된 세부 전공 교수님들로부터 상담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이메일 또는 전화로 상담 예약을 하고 상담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학부에서는 총 10분의 교수님들이 소속돼 있어서 학교 전체적으로 볼 때에도 굉장히 많은 수의 교수님들이 학생들을 위해서 열정적으로 강의를 해주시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담 및 진로 지도, 학업 및 진로 상담을 해주고 계신 것이죠. 각 세부 전공뿐이 아니고 취업만 전담으로 하고 계시는 호광영 교수님도 소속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취업 준비에 많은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이상으로 정보통신 전자공학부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 설명이 여러분들의 학부 선택 및 전공 공부 및 취업 준비, 진로 준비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